자기야 뭐해?
그 야동 한 편 때리려고. 왜?
우리 뭐 할까 싶어가지고 전화했지.
어디 또 여행 갈까? 아니면 뭐.
나 이번에 좀 멀리 떠나고 싶어.
그래? 그럼 내가 홍콩 보내줄게.
홍콩?
진짜 홍콩 보내줄게.
진짜로?
이런 남자 자기 어때?
이런 남자 갖고 싶다.
여기 턱 조심해.
아, 여기 어딘데 도대체?
커, 커, 커. 너무 커.
자기야, 여기 진짜 홍콩 맞아?
홍콩이야. 냄새 어때? 향, 나 지금? 장국영 냄새나?
<laughs> 장국영.
자, 눈 떠볼게. 자, 놀래지 마.
어.
하나, 둘, 셋.
<gasps> 뭐야, 자기야?
셋.
자기야! 헐.
어때?
그 뭐야?
자, 홍콩.
우와,
여권 없이도 홍콩을 즐길 수 있는 곳이야.
분위기 진짜 좋다.
좋지?
샹들리에 이런 것도 너무 이쁘고.
그럼 이게 다 디테일한 거야. 이런 거 알아?
이게 맞아! 이거 이렇게 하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담배 피면서. 좀 섹시해?
섹스한데? 얹어봤어.
이렇게 해가지고 뒤에서 맞아 이렇게 해주는 거잖아.
나 근데 이거 엄마가 보더라고.
어때요? 나도 아빠가 발 새끼야.
딱 건물 분위기 보면 알겠지만 진짜 오래된 건물이었어.
응.
스페이스 플래닝이라는 기업이 있단 말이야. 거기서 전체적으로 건물 전체를 싹 해버린 거야. 그리고 이런 데서 누나 분위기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야.
뭐 또 있어?
여기 앞에 보면은 자, 중국에 간 푸바오, 홍콩에선 치파오.
우와! 나 치파오 이거 입어보고 싶었는데.
한 번도 입어볼 기회가 없잖아, 그지?
한 번, 기회가 없었어.
응.
어때? 색깔 잘 어울려?
되게 좋아.
좋은 거 맞아? 무슨 상상하는 거야?
이거 뭐야, 꼭지가 두 개가 있네. 어때?
어때? 약간 좀 장만옥 같지 않아? 화양연화의 장만옥?
어때? 누나도 솔직히 나 만나기 전에 뭐 이런 이색 데이트, 특이한 컨셉 이런 걸 막 해본 적 있어?
그런 거 약간 좀 민망해 하는 것 같아.
나는 주위에 아는 형 얘기였는데 여자친구가 뭘 원하냐 해서 농담으로 그냥 약간 오피스룩 이런 걸 좋아한다 갖고 여자친구가 집에 왔는데 그걸 그런 느낌의 이제 되게 더 야하게 아무것도 안 입고 예를 들어 셔츠만 입고 바로 헤어졌대.
어. 어. 왜?
어?
막상 보니까?
어. 얘 좀 이상한, 취향이 이상한가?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헤어져 버렸대.
너 얘기 잘 들었어.
어?
너 얘기 잘 들었어.
티나? <laughs> 나도 이런 게 살짝 있었어. 원래 해변가에 아무도 없는 해변가야. 밤에. 거기서 이제 싹 다 벗는 거야. 누가 우릴 봐. 아무도 없는데. 바위 뒤에 살짝 기대고 있다가 싹 벗고.
너 내 거 봤구나, 술꾼. 내 로망이 그거거든. <laughs>
누나 조심해. 머리 조심. 지금 내려가는 거 자체가 지금 홍콩 분위기야.
어.
다 디테일이야. 어때? 이 색깔도
아니, 복도 자체가 되게 그 영화에서 봤던 그런 느낌이야.
요런 거 하나가 되게
약간 어두침침하면서 그 섹시한 느낌.
이런 거 자체 디테일이잖아, 이런 게. 그지?
응, 응, 응.
이게 무슨 뜻이야?
우, 좌,
아, 진짜로? 아, 그럼 우, 좌야?
좌, 영, 좌, 우, 좌, 뚜.
좌, 우, 좌. 그럼 우리 어디로 갈까? 우.
<laughs>
쭈라 그러네? 우랑 자랑 헷갈려서 쭈. 우리 방은 여기야.
여기?
시그니처 홍콩.
와! 맞아.
홍콩의 대표. 자, 백사. 백사.
뱀사.
백사가 뭐야?
흰 뱀.
아니지. 백사. 자, 어때요?
뱀사.
자, 야, 분위기 좋다.
와.
진짜로.
우와. 아, 아늑하고 너무 좋은데, 나는?
아, 딱 진짜 영화, 홍콩 영화 보면 나오는 그런 딱 분위기야.
난 오히려 이렇게 막 엄청 크고 막 이런 것보다, 아, 다른 건 큰 건 좋은데 방은 좀 작고 이렇게 하는 아담한 게 너무 좋아.
어.
아니, 색감이 되게 묘하게 약간 진짜 야릇한 느낌 난다.
좋지. 어, 그치.
어.
조명도.
어. 오, yes.
어, 이쁘다. 괜찮아. 지금 그리고 또 이런 남자들이 좋아하는 부분.
좋아. 이런 게 지금 남자들이 딱 그 섹시함을 느끼는 그런 딱 누나 포즈야 지금.
그래.
좋네. 아, 어떡하냐. 여기 진짜 홍콩이네. 그냥 홍콩이야.
아.
똑같은 방이 또 하나 더 있어.
야.
이 홍콩에서 진짜 홍콩으로 가는 거지. <laughs> 무슨 말이야.
우와! 진짜 푹신푹신해. 근데 나는 이렇게 푹신푹신한 것보다 단단한 걸 좋아해.
단단한 게 좋지.
왜냐면 푹신하면은 이 바운스 <laughs> 같이 밑으로 엄청 꺼지는 느낌이잖아.
나는 조금은 푹신한 게 좋아. 같이 들어간다는 게 무슨 말이야?
<laughs> 그러니까 남자가 위에 있을 때,
응? 응. 아, 진짜로 이해가 안 가서 그래. 남자가 위에서 사랑을 나눌 때, 어?
사랑을 나눌 때 이게 너무 풍풍하면은 그냥 이렇게 계속 헛발질하는 느낌이 아닐까?
진짜로?
<laughs> 아닐까?
나 이거 내 얘기가 아니라 아는 형님 얘기인데, 푹신푹신하면 내가 조금만 움직여도 반동을 더 줄 수 있는 거지. 푹신푹신하면 이렇게 뭔가 오통오통 내가 힘을 50%만 줘도 100%의 힘을 가할 수 있는 거지. 진짜 그렇대. 내가 한 게 아니라 저기 여의도 쪽에 사는 아는 형이 그랬어.
아, 그래?
이런 데 놀러 오면 남자친구랑 샤워할 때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뭐야?
속옷.
아, 속옷.
남자들은 속옷 신경 안 쓴다더라.
1도 신경 안 쓰는데?
그러니까 근데 여자들은 그게 세트바리로 입어야지 뭔가 이쁠 것 같고 다르게 입으면은 좀 없어 보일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에 무조건 세트로 챙겨가거든?
전혀. 전혀, 전혀. 여기 안에 있는 그런 가운 있잖아. 그거 하나 걸치고 오면 돼.
그럼 속옷 나 안 사도 돼?
속옷이 뭐가 필요해?
<laughs> 방금 호흡이 <laughs> 입이
저기 해. 아무거나 입으면 되지. 속옷은 중요하지 않아. 남자는 1도 신경 안 써.
오로지 너 내 몸만 원해?
내 아는 동생은 이런 데 오면은 그냥 바로 그냥 속옷 볼 시간이 어딨어. 얼굴 볼 시간이 어딨어. 지금 내게 지금 난리가 났는데. 아는 동생이. 근데 아까 얘기할 때 계속 꼬르륵 소리가 좀 나던데?
나 아니야, 너야.
나야?
응.
귀여워. 너야. 네 뱃속에서 난 거야.
맞아, 사실 배고파.
자, 그래서 내가 또 이게 분위기에 맞게 홍콩 요리를 준비해왔어. 놀라지 마.
홍콩 요리?
어?
홍콩 요리?
그래. 내가 다 준비해야지. 지금 내가 뭐 언제 준비 안 했어? 아휴. 뚱뚱 배달의 민족 주문. 아, 자, 여기 있다.
이게 뭐야?
홍콩 요리.
홍콩 요리?
여기 내가 다 아는 형님들이야.
아, 이거 탕수육 이건 중국 요리 아니야?
아니야, 이거 진짜 홍콩 침사추이에서 직접 공수해온 거야, 지금 다. 자, 여기를 넣어서 맛있게 먹는 거 있지.
이거 맛있게 먹는 법 있어?
지금 비벼. 비벼.
알았어.
비벼.
확실히 맛있는 법 맞지?
그리고 누나는 부먹이야, 찍먹이야?
나는 찍먹.
난 부먹이니까 부먹으로 해.
아.
왜 물어본 거야?
부어서 먹는 거야. 이거 때문에 뭐 논란 되고 욕먹을 수 있겠지? 신경 안 써. 부어버릴 거야 다 그냥. 난 위쪽 좀 벗고 맛있게 먹을게. 맛있게.
나도 좀 덥다. 이거 좀 들쳐야겠다.
덥지? 응.
아, 어디 있어?
아니 이렇게 하라고. 아니, 왜 그래?
아, 진짜. 아, 왜?
아이, 보는 남자분들이 어? 딴 영상 안 보고 그럼 이것만 보겠다.
아, 흐를까봐, 옷에 묻을까봐 차라리 다리에 묻는 게 낫지. 맛있다.
진짜로?
응. 와. 이렇게 컨셉 잡고 이런 분위기에, 홍콩 분위기에 방에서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고 진짜 여행 온 것 같아. 응.
그지?
나 양파 먹어봐라.
아직 모르니까 단무지만 먹어 일단.
알았어.
잘 먹네.
응. 음. 아, 이게
응이 되지? 근데 여기서 응과 또 다른 곳에서 응은 다른 느낌이다.
음.
먹을 때 맛있으면 또 안에 어디 안에서는
음. 가가, 빨리 들어가.
문 닫아.
빨리 들어가. 문. <laughs>
지퍼 왜 이럴까 이거.
오늘은 나 진짜 홍콩 보내줘야 돼.
자기 어때? 따자하오.
입 다물고. 이런다, 씨발. 아. 아니, 참을 수 있는 게 아니라, 잠깐만.